자, 여러분들에게 우리 빅또리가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빅또리의 special 공연, 그들이 왔다. 빅또리와 함께하는 special 공연. 다 같이 손머리 위로, 오른손 머리 위로. Let's go! 박수, 박수, 박수! 빅토리의 special 공연 박수! 겨울 동안에 준비했다. 코로나여 물러가라.
Shake a tambourine and go and get yourself a whistle and blow.
Hey!
Shake a tambourine and blow. Any kind of whistle, let's blow.
시드니님 박수!
Sock it to your biscuit and blow.
오호! 방금
I just wanna holler when my soul feel free now.
여러분들 박수! 아, 빅이 오늘 몇 번 실수했어요 지금? 자, 여러분들 이제 cleaning time 여러분들 화장실 갔다 오시고요, 볼일 보시고요. 우리 빅이 여기 머리를 감았네, 머리를. 아유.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나요? 여러분들 <laughs> 화장실 다녀오세요. 빠이빠이.
라라라라라라라라 수원 KT 위즈 파이팅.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수원 KT 위즈 파이팅. 라라라라라라라라 수원 KT 위즈 파이팅. 라라라라라라라라 수원 KT 위즈 파이팅.
KT 위즈 승리한다.
신나게 즐겁게 KT 위즈 라랄라 승리를 위하여 KT 위즈 모두 함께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수원 KT 위즈 파이팅. 라라라라라라라라.
수원 KT 위즈 파이팅. 랄라랄라라라라.
KT 위즈, 우리 모두 KT 하나 되어 KT 외쳐보자. KT 위즈, 우리 모두 KT 하나 되어 KT 외쳐보자. KT
6회 초 롯데자이언츠 공격 1번 타자 중견수 민병호.
우리 모두 KT 하나 되어 KT 외쳐보자. KT 위즈.